아, 버스에다가 버즈 놓고 내렸어요. 하여튼 일단은 지금 버스 연락 돌려놓고 장 보러 가고 있어요. 소주부터 냉장고 넣어놓고. 이거 거봉 3,000원밖에 안 해가지고 사왔어요. 짜잔, 오늘의 메인 메뉴. 왜 가져왔는지 모르겠는 닭가슴살 볶음밥. 아씨, 나 이거 젓가락인 줄 알았더니 빨대네. 제일 중요한 거. 물을 사와야 되나 보네. 물이 없네. 아이, 참 실수가 없네. 이 밑에 지금 다진 마늘이 이건데. 아우, 재채기나. 대망의 삼겹살. 짠! 요거는 설명을 보니까 여기 끝에만 살짝 잘라가지고 전자레인지 2분 돌리면 끝이래요. 엄청 간단하죠?
아, 너무 배고팠어. 드디어 먹네. 요거는 강대박 삼겹살이라는데 다 초벌이 돼서 나온 거라 전자레인지에 지금 돌리기만 했거든요. 이거 식기 전에 빨리 먹어야지. 나는 삼겹살이 식는 거를 용서를 할 수가 없어. 와, 약간 걱정을 했거든요. 제가 냉동실에 넣어놓은 지 한 일주일 정도 돼가지고 냄새가 나거나 좀 뻑뻑할까 봐 걱정을 했는데 지금 썰리는 거 보니까 육즙이 <laughs> 장난 아니네. 예쁘게 데코를 해서 왔어야 되는데 참숯에다가 초벌을 한 거라고 해요. 술 며칠 만에 먹는 거지? 어우, 짠. 아.
맛있네. 얘를 딱 봤을 때 처음에 이렇게 통 베이컨처럼 보여가지고 얘가 뭔가 파스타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파스타를 한번 해봤어요. 맛있다.
아.
아, 이거 맛있네. 이거 퍽퍽하지가 않고 되게 수육처럼 야들야들해가지고 맛있어요.
아우. 쌈장이고 뭐고 아무것도 안 가져왔어. 아, 살겠다. 살 것 같아.
이게 참나무 소스에다가 한 거래요. 저는 이런 향이 나는 삼겹살은 태어나서 지금 처음 먹어보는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아까 전에 버스에다가 버즈 놓고 와가지고 화가 많이 났었는데 맛있는 거 먹으니까 기분이 좀 풀리네요.
여보세요? 아, 예, 안녕하세요. 네, 분실물.
네, 네이비 색깔 갤럭시 버즈.
버즈 찾았어요. 우와. 버즈 찾았어요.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아, 난 기분 좋게 술 먹어야겠네. 자축의 의미로.
내 깻잎을 참 싸먹으려고 가져온 건데 같이 쌀게 없네. 쌈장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네. 짠.
내가 요리를 잘 못하니까 이거를 볶아서 삼겹살 넣어 먹으려고 지금 사온 거거든요.
오. 어떡하지? 짜잔. 밥에서 그 참숯 향이 나. 아.
오돌뼈는 안 좋아하는데 오돌뼈는 조금 있는 편이에요. 옛날 같았으면 우리 강아지 줄 텐데 강아지가 지금은 나이를 많이 먹어가지고 이런 걸 못 먹어요.
아, 룰이 이해가 안 돼.
내 손에 진짜 죽어. 어?
재밌네. 나 결말 다 하는데 이거 봐도 되나?
살려.
번거로워. 술 먹을 때마다 내려와서 먹어야 돼.
그래, 그래. 거기 구. 잘했어. 응?
이거 언제까지 써야 돼요?
돈을 준다고 해서. 돈이요?
얼마 전에 친구가 빌려달라고 그랬는데 창피해서 못 빌려줬어.
예, 수백억을 준다고 해서.
어머머, 돈이 없네.
예전에는 수원역에도 이쪽에 지금은 술 파는 포차는 없는데 예전에는 술 파는 포차가 쭉 있었어요.
아, 여기 뭐야.
이게 제가 아까 전에 급하게 먹느냐고 소개를 제대로 안 드린 것 같은데 강대박 삼겹살이고요. Full name이 직접 개발한 간장소스 특수 노하우로 직접 개발한 간장소스 특수 노하우로 숙성 후 조리 100% 참나무 훈제 인공첨가물 제로.
아, 여기 채가 없는데 어떡하지? 이번에는 중탕에서 먹으려고 했는데. 아, 뜨거, 뜨거, 아, 뜨거, 뜨거. 밥도 먹다 남아가지고. 헉? 뭔가 이상한데.
무거운데. 은근히 무겁네.
좆됐어 이 병신 새끼. 뭐 아는 거 봤으니까. 자꾸 이런 식으로 무슨
어머머머머. 눈물이 쏙 들어가네.
형은 지금 실종 상태고요.
짠. 아, 소주 조금만 더 먹고 싶은데 몇 시야? 아, 핸드폰 여기 있네. 어제 오징어 게임 본다고 한 5시 반쯤 6시 다 돼서 잔 거 같네.